안녕하세요. 가치있는 공간 공인중개사 이영주입니다. 오늘도 다가구 건물 십억대로 상가 포함 전체 임대 완료된 상가주택 신축으로 소개해드리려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 주택은 택지지구 내에서도 상권, 학군, 공원 접근성 모두를 갖춘 최중심 입지로 말씀드릴 수 있는 곳으로 청주시 상당구 용암동 동남 택지개발지구 내 이생활권에 위치한 건물입니다. 전체 외상은 세로형 롱브릭 화이트 벽돌로 마감을 했고요. 블랙 단조 창호를 포인트로 활용을 해서 깔끔하면서도 고급스러운 외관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단지 내에서도 시선이 머무는 건물인 것 같고요. 오늘 건물은 이천이십오 년 오월 이십일 승인 완료된 신축 건물입니다. 일 층의 상가부터 십억대에 볼 수 없었던 고급 자재 구성의 퀄리티 우수한 주인세대 구성까지 총 사 층 규모로 건축이 이루어진 다가구 주택입니다. 매매가 십칠억 팔천만 원에 매도 의뢰되었고요. 절충시 실투자 삼억대로 고급 주택을 소액으로도 인수 가능한 신축 건물입니다. 무엇보다 투자 포인트는 임대 현황에 있습니다. 준공은 오월 이십일 승인이 났고요. 촬영일 기준 육 일이 지난 시점인데요. 임대세대 투룸 한 세대 제외 상가 부분까지 전체 임대 완료되었습니다. 투룸 한 세대도 사실상 인수하시는 매수자의 상황에 맞게 전세든 반전세든 월세든 활용도 있게 수익구조를 맞추기 위해 남겨두신 상태이기 때문에 사실상 전체 임대라고 보셔도 무방하실 것 같습니다. 또한 상가 부분 임대인들 선호 업종인 깔끔한 업종 사무실로 임대가 완료가 되었는데요. 운영 관리적인 측면에서도 안정적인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동남지구는 주요 입지 건물들과 주로 상가가 임대가 완료된 건물들이 우선순위로 매매가 완료가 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꼭 체크를 하셔야 할 포인트 되겠습니다. 인수 시점부터 거주든 투자든 바로 안정적 수익 구조 가능한 오늘의 상가주택은요. 대지면적 팔십일 평, 건축면적 백육십이 점 사 평, 바로 지난주에 승인 완료된 신축 건물입니다.
건물 구성은 일 층 이십팔 평 규모의 상가 한 칸과 주차 공간, 이 층은 투룸 두 개와 원룸 한 개, 삼 층은 쓰리룸 한 개와 투룸 한 개, 사 층은 주인세대 단독 세대로 상가 포함 세대 구성 여섯 개와 주인세대 구성되겠습니다. 택지지구는 단지 내 대부분이 신축 건물들로 형성이 된 지역이다 보니 건물의 퀄리티와 우수한 입지는 같은 단지 내에서도 판단을 잘 하셔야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오늘 건물은 동남지구 이생활권에서도 공원, 학군, 상권의 편의성 모두 아주 인접된 위치라는 부분 주목하실 부분입니다. 바로 옆쪽에는 조용하게 잘 조성된 어린이 공원이 인접해 있고요. 조금만 걸어가면 월운천 산책로 연결되어 있어 생활의 쾌적함을 더합니다. 또한 건물 후면으로는 운동 초중이 위치해 있어 학군까지 우수하고요. 사 층 거실창 너머로는 바로 동남지구 중심 상권이 조망됩니다. 공원, 학군, 상권까지 도보권에서 모두 해결이 가능한 이생활권 내에서도 가장 메인 입지에 위치한 건물 되겠습니다. 거실창 쪽 건물 전면입니다. 도로폭은 팔 점 오 미터 도로폭으로 비교적 넉넉한 도로면 접한 주택입니다. 이쪽으로 상가 구성되어 있고요. 전면과 측면은 통유리 시공으로 상가 부분이 마무리 시공되어져 있고요. 외장재와 상가 부분 아주 잘 어울립니다. 상가 양 옆으로 주차공간 두 대씩, 그리고 상가 앞쪽으로 주차공간 한 대 구성이 되어 있고요. 주차는 이면 주차도 가능한 지역으로 아주 편리하겠습니다. 건물 세대 구성이 주인세대 포함 여섯 세대이고요. 법정 주차 공간이 다섯 대로 여유롭게 구성된 점도 체크하시기 바랍니다. 상가는 이미 임대가 완료가 되었습니다. 이십팔 평 규모로 전체 통상가 보증금 삼천만 원에 월 이백만 원 사무실로 임대 완료되었습니다. 내부는 반듯하고 활용도 좋은 상가 규모 사이즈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후면에 출입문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쪽으로 주차장과 연결되어지는 곳의 공간이 외부에 확보가 되어 있고요. 다양하게 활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상부는 노출형으로 페인팅 마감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일 층 현관입니다. 자동문 시공되어져 있고요. 경사로 진입로 되어 있습니다. 목공 마감으로 되어 있고요. 엘리베이터 옆쪽은 대리석으로 층마다 동일하게 마감을 하셨습니다. 오늘 건물 대지 평수가 동남지구 중에서도 넓은 편에 들어갑니다. 팔십일 평으로 현관부터 여유로움이 느껴집니다.
환기창 옆으로 화이트 단조 설치된 계단실 구성되어 있고요. 엘리베이터 이용해서 이 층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엘리베이터는 티케이 팔 인승 모델로 설치되어져 있습니다. 이 층 복도입니다. 동남지구의 건물들은 가구수가 여섯 가구로 구성을 하다 보니 층마다 두세 가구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복도 공간이 비교적 여유롭게 들어와 있고요. 답답하지 않습니다. 전체 복도 공간은 목공과 함께 고급 인테리어 필름지 시공되어져 있고요. 방염에 아주 효과적인 고급 자재로 사용이 되었다고 하시고요. 임대 구성은 투룸 두 가구와 원룸 한 가구 구성 이 층에 되어 있고요. 삼 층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계단실입니다. 계단실 벽면은 도장으로 마감을 하셨습니다. 계단 폭이 타 건물들보다 체감상 더 여유로운 공간으로 느껴지고요. 삼 층 복도입니다. 바로 엘리베이터 옆 모든 층 대리석 마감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옆쪽으로 두 가구 구성하셨습니다. 좌측이 쓰리룸, 우측이 투룸인데요. 삼 층 임대 구성 쓰리룸 한 가구, 투룸 한 가구, 두 가구 구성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샘플 세대 쓰리룸으로 안내를 좀 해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쓰리룸입니다. 전실 쪽이고요. 삼연동 중문으로 분리가 되어 있습니다. 들어오시면 우측으로 다용도실과 작은 방이 구성되어 있고요. 복도 공간에 공용 욕실과 작은 방, 그리고 안쪽으로 거실, 주방, 부부룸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거실 부분입니다. 웬만한 소형주택의 주인세대급으로 구성된 쓰리룸이라 보시면 되겠고요. 이러다 보니 임대는 아주 잘 나가고 있습니다. 오늘 건물의 임대 세대는 벽지도 실크 벽지로 모두 마감을 하셨고요. 바닥재도 데코타일 마감으로 하셨는데요. 쿠션감이 아주 좋은 사양으로 모두 시공을 하셨습니다. 실제로 발에 닿는 느낌이 아주 좋고요. 주방과 거실 일자형 확 트인 구조입니다. 상부장 화이트, 하부장 우드로 상하부장 싱크대 설치되어 있고요. 공간은 꽤 넉넉한 편입니다. 주인 세대급으로 드레스룸과 안쪽에 부부 욕실 분리되어져 있고요. 방 공간에도 에어컨 설치하셨습니다. 아치형 공간으로 분리된 곳에 드레스룸 알차게 구성하셨고요. 시스템장도 설치해 두셨습니다.
옆쪽으로 부부 욕실입니다. 바닥을 잘 보시면 금이 간 것 같이 보이는데요. 바닥 타일 무늬가 독특합니다. 아래에 포인트를 타일로 깔아두신 모습이고요. 쓰리룸에 욕실 두 곳 구성하셨는데요. 환기창 들어와 있고요. 부부 욕실도 넉넉하게 구성되어 편리하겠습니다. 맞은편 쪽으로 공용 욕실입니다. 상부 천장 마감이 아직 덜 된 상태이긴 한데요. 양해 부탁드리고요. 사이즈는 부부 욕실과 거의 비슷하게 느껴지고요. 복도 끝쪽에 다용도실입니다. 보일러실 설치되어져 있고 세탁실로 사용을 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쓰리룸 세 번째 방입니다. 방마다 모두 에어컨 옵션 제공되어지네요. 사이즈는 모두 넉넉하게 구성된 모습이고요. 여기까지 임대세대 소개는 마치고요. 사 층 주인세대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사 층은 주인세대 복층형으로 단독 구성되어 있습니다. 외부의 옥상 계단실 보이고요. 주인세대 소개 전에 옥상 공간을 먼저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주택도 복층형으로 옥탑이 구성된 건물이라서 내부에서도 옥상으로 연결이 되어지는 계단실이 별도로 있습니다. 상부의 창고 대형 공간도 보입니다. 외부로 나가 보겠습니다. 옥상입니다. 날씨가 아주 좋은데요. 방수 시공 이미 마무리되어 있습니다. 방수 공사 면적은 큰 옥상은 아니지만 이쪽에 스무 통 이상의 방수재를 사용을 하셔서 방수 시공까지 굉장히 비용을 많이 드신 부분이라고 하시고요. 이쪽 지붕은 징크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부분 부분에 격자 단조로 포인트가 되어 있습니다. 옥상이었습니다. 주인 세대로 이동해 봤습니다. 오늘 주인 세대는 옥탑 면적까지 대략 육십이 평 면적으로 대장상 확인이 되고 있고요. 전실이 입구에 설치되어져 있고 좌측으로 작은 방 두 개의 공간과 공용 욕실 구성되어져 있고 우측으로 부부룸, 거실, 주방, 다용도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거실입니다. 층고가 상당히 높은데요. 거실 부분과 박공형 지붕을 그대로 살려서 층고를 내어 높여 두셨습니다. 아트월 부분입니다.
거실창 쪽으로 중심 상권이 바로 보이는 입지입니다. 거실창 기준 남서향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거실 폭도 넓고요. 바닥은 신제품이라고 하시는데요. 마루입니다. 주인 세대 전체 바닥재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소파월 쪽입니다. 고급 인테리어 필름지 시공되어져 있고요. 방염 제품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이십억대에서 사용되어지는 고급 자재 시공을 많이 하셨고요. 옆쪽으로는 주방입니다. 이렇게 이어지게 동선이 잘 들어와져 있습니다. 중간에 프로젝트 창호 시공되어져 있고 이렇게 보시면 열립니다. 중간에 비 들이치지 않게 위쪽으로 열리는 구조로 되어 있고요. 주방입니다. 대형 아일랜드 시공되어져 있습니다. 상판은 빅슬랩 세라믹 시공이 되어진 주방이고요. 고가 사양이라고 하시고요. 주방 가구는 전체 키친바흐 한샘 고가 사양 역시 설치하셨습니다. 아일랜드 위쪽으로 등박스까지 해서 고급 조명으로 아주 고급스러운 주방 공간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아래쪽에는 의자만 두시면 식탁 대형으로 사용이 가능하게 되어 있고요. 냉장고, 김치냉장고 자리도 따로 배치하셨습니다. 주방 공간 넉넉하게 구성된 모습이고요. 옆쪽으로 다용도실입니다. 슬라이딩 도어로 분리를 하셨고요. 반대쪽에 수납 설치도 되어 있습니다. 다용도실도 그렇지만 대부분의 주인세대 쪽에 창들이 굉장히 사이즈가 크게 나 있어서 공간마다 시원시원합니다. 다음 공간으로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부부룸도 목공과 고급 인테리어 필름지 고급스럽게 마감하셨고요. 조명이 주백색인가요? 아주 잘 어울립니다. 붙박이 다섯 칸짜리로 설치하셨고요. 옆쪽에도 붙박이와 화장대 공간 분리되어 들어와 있습니다. 안쪽으로 부부 욕실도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조적으로 욕실 고급화되어 있고요. 도기는 아메리카 스탠다드 제품 고급 주인세대답게 당연하게 넣어주셨습니다. 복도라고 하기에는 넉넉한 공간인데요. 이쪽에도 벽지 마감되어질 부분에 일일이 인테리어 조명까지 신경 써서 들어와진 모습입니다. 끝으로 두 개의 작은 방 공간이 더 있습니다. 적당한 사이즈로 좁지 않게 잘 들어와 있고요.
다음은 공용 욕실입니다. 욕조는 이쪽에 설치를 하셨는데요. 조적 역시 마감되어 있고요. 욕실 사이즈가 상당하기 때문에 조적 욕조를 구성하고도 고급스러운 공간이 나온 것 같습니다. 욕실 고급화 아주 잘 되어 있고요. 마지막 작은 방 공간입니다. 붙박이가 한쪽 벽에 화장대까지 꽉 채워진 공간입니다. 방들도 사이즈며 내부 인테리어는 개인 어떤 가구가 들어와도 잘 어울릴 만한 색톤으로 전체 주인 세대 공간 채워져 있습니다. 주인 세대 소개는 여기까지고요. 수익률 분석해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매도 가격 십칠억 팔천만 원입니다. 융자 팔억 오천만 원 설정되어 있고요. 승계 가능합니다. 현재 건물은 쓰리룸 전세 한 개 임대 완료로 보증금은 사억 육천오백만 원 되겠습니다. 실인수 금액은 절충 전 사억 육천오백만 원에 인수 가능하겠습니다. 이자 제외 월수익 이백오십육만 원, 수익률 절충 전 육 점 육 퍼센트, 현재 그대로 인수 시 가능하겠습니다. 전체 월세로 건물 운영 시 월 최대 칠백칠십만 원 월세 가능한 건물이고요. 주인세대 거주 시 절충 전 오억대 초반에 거주까지 가능하겠습니다. 마무리해드립니다. 건물의 완성도, 임대 안정성, 그리고 입지의 희소성 이 세 가지를 모두 갖춘 주택입니다. 신축의 프리미엄과 함께 상가 포함 즉시 수익 가능한 구조이기 때문에 거주와 투자에 모두 추천을 드립니다. 오늘 건물은 다가구 건물입니다. 고수익성으로 접근하기보다는 거주와 주거 환경에 우선순위를 두고 접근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세한 현장 영상 수익률 분석표가 필요하신 분들은 언제든 편하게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